스타리아 겨울철에 이제 물 빼는 방법입니다. 물 빼는 곳은 수전, 변기, 샤워기, 온수기, 반대편에 이제 외부 샤워기까지 되게 되고요. 일단 펌프 스위치를 튼 다음에 첫 번째로는 정수 밸브를 열어서 정수통에 있는 물을 먼저 빼고요. 두 번째로는 외부 샤워기 밸브를 열고 이렇게 물이 안 나올 때까지 빼주시고요. 냉수를 튼 다음에 물이 이제 안 나올 때까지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온수, 이제 온수도 안 나올 때까지 빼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닫아놓고 샤워기, 냉수, 그 다음에 온수, 그리고 꼭지 부분도 냉수, 온수를 하고요. 마지막으로 변기도 여기 물 모양을 꾹 눌러서 물이 안 나올 때까지 빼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온수기에 밸브 뚜껑이 있는데 얘를 위로 들어주면은 물이 바깥 밑으로 다 빠지게 됩니다. 이렇게 5군데만 물을 다 빼주시면은 겨울철에 동파는 없습니다. 다 끝난 후에는 펌프를 끄시면 되고요. 그리고 물을 사용 안 하시다가 겨울에 펌프를 틀기 전에는 히터를 틀어서 실내 온도를 올린 이후에 펌프를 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초반에 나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쪽에서 초록색 밸브가 2개 달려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걔도 마지막에 열어서 잔수를 빼주셔야 됩니다.